장관님, 그 일본 정부의 독도 영유권 주장 관련해서 좀 질의드리겠습니다.
예.
일본이, 일본이 앞서 이천십팔 년 일월에 도쿄 시내 한복판의 독도 등이 독도, 쿠릴 열도, 센카쿠 열도 자국 영토라는 주장을 하기 위해서 영토 주권 전시관을 개관했습니다. 근데 이 년 만인 금년 일월에 기존 전시관의 일곱 배 규모의 영토 주권 전시관을 일본 국회의사당 부근 건물에 확장 이전했습니다. 그 이 내용 알고 계시죠?
예.
네, 그 전시 일본 언론에서 쓴 취재 기사를 보니까 전시관 한가운데 자리한 독도관 약 삼십육 평 규모인데 출입구에 커다란 글씨로 다케시마 천구백오십삼 년 여름부터 현재 일 한국의 실력 행사에 따른 불법 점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 정부는 외교부 담당 국장이 주한 일본 대사관 공사를 조치해서 항의와 유감 표시했습니다. 우리나라 외교부가 일본의 이 같은 불법적인 주장이 일어날 때마다 항의 성명을 내거나 일본 대사관을 초치해서 한 행동 외에는 이어지는 게 별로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대사관과 일본 외무부 본부로부터 자료 보니까 일본은 또 우리 독도에 대응하기 위해서 우리의 청와대 격인 내각 관방에 이천십삼 년부터 영토 주권 대책 기획조정실을 설치해서 외무성, 문부과학성 등 전 부처의 독도 관련 정책을 총괄 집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외교부가 이런, 그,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그 정부에다가 어떤 요청을 했는지, 그리고 우리 국회에다가 어떤 요청을 했는지 찾아보니까 거의 자료가 없어요. 그리고 주일대사관이 제출한 자료를 보니까 영토주권 대책 기획조정관실에는 심의관급 실장과 참사관 아래 세 개 부서가 이 독도에 대응을 하고 있어요. 우리 외교부 현안이 어떻습니까?
네, 그 의원님께서 하신 그 말씀이 다 지금 그 지금의 상황이고요. 어, 우리의 역량이 에, 미- 일본에 이렇게 비교해서 주셨는데 에, 외교부 내에 어, 직원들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만 아직 그 좀 키워야 될 역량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저는 외교부에서 지금 한계가, 장관님께서 외교부 혼자 하기 한계가 있습니다. 행안부 요청해서 인원도 늘려야 되고 국회 요청해서 예산도 증액을 해야 되는데, 제가 외교부에서 예산을 받아보니까 지금 뭐 보안관계자 이 자리에 그 발표할 수는 없지만 오 년 동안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일본이 독도 관련된 여-, 예산이 얼마인가 했더니 우리 예산의 세 배가 넘는 그런 걸 갖고 인원은 뭐 비교할 수도 없도록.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더 이상 머뭇거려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얘네들이, 얘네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일본 정부가 올해 이렇게 대대적으로 이렇게 한다는 그 홍보를 하고 활동한다는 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저는 외교부가 예산 추가 현, 그 편성과 일본 내 독도 홍보 활동을 위한 정책 대안을 좀 마련해 주시고 국내 홍보관 등 독도에 대한 좀 대책을 마련하셔서 그 보고서나 그 기획서가 있으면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영토 주권 수호 사업 중요성에 대한 의원님의 그 이해 관심 또 지속적으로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영토 주권 강화 위해 우리 분의 조직 또 예산 증대시킬 수 있는 방법 적극 모색하면서 의원님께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우리 정부는 일측의 그 독도 국제 분쟁 지역화 기도를 위한 홍보 활동, 예.
장관님, 그 지금 우리 그 장관님께서 어떤 말씀 하시고자 하는 거 제가 알겠습니다. 우리 외교부의 활동이나 지금 현황을 얘기하시려고 그러는데 그걸 제가 많이 받았는데 많이 못 미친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보다 더 특단의 대책, 관련 예산 여러 가지를 적극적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